안 돼, 이거는.
음, 오늘 회개하는 어린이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하나님 언제나 처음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기도야. 자, 반짝반짝 말씀. 그러나 너를 책망할 일이 한 가지 있다. 그것은 네가 나를 처음만큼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이전에 네가 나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그때를 돌이켜 보아라. 어디서 잘못되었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예전처럼 행하도록 해라. 똑똑 마음 열기. 하나님은 에베소 교회를 왜 꾸짖으셨나요? 처음만큼 사랑하지 않는다고. 처음에 예수님 만났을 때는 막 사랑했는데 처음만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해했어, 예서?
응.
응? 에베소 교회가 왜 야단 맞았는지 알겠지? 처음만큼 사랑하지 않는다고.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을 처음처럼 사랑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을 꾸짖으시며 어디서 잘못됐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 하셨지요. 회개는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생각하고 예전처럼, 음, 행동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해보고 돌이켜야 할 잘못은 무엇인가요? 곰곰이 생각한 후 행동을 고쳐보아요. 자, 그리고 회개 왕관을 만들어 가족과 함께 잘못을 생각하고 예전처럼 행동하기로 다짐해 보아요. 많이 우,
모자도 뺐어.
아, 맵도 잘 우는 거.
요요도 뺏었어.
그것도 회개해야 돼. 어, 그래.
자동차도 뺏었어.
음. 자, 할머니는 큐티하는 거 귀찮아했어요. 처음처럼 잘하지 않고. 또 예서는 뭐 거짓말했어요?
거짓말.
그리고 또
엄마는 아무도 안 했어.
아니 엄마는 엄마가 회개하는 거고 너는 너, 너 잘못한 것만 회개해봐.
음, 예진이는, 예진이는,
또 뭐 예진이 건 얘기하지 말고 너 얘기 것만 해. 하나님,
아니,
회개는 잘못을 생각하고
회개는 잘못을 생각하고
행동을
행동을 고치는 것이 돼요.
고치는 것이래요. 날마다 내 모습을
날마다 내 모습을
돌아보고
돌아보고
회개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회개하는 어린이가 될래요.
될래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